화창한 봄날을 맞아 벚꽃놀이를 가는 인파들로 부산행 기차 좌석이 꽉 찼네요. 여행을 떠나서일까요? 즐거운 얼굴로 도란도란 기차 여행을 즐기고 있는데 갑자기 한 아기의 찢어지는 듯한 울음소리가 조용했던 기차 안에 울려 퍼집니다. 한 외국인 아기가 뭔가 괴로운 듯 크게 울어제끼고 당황한 듯한 부부는 황급히 아기를 달래보지만 아이는 몇 분째 울음을 그치지 않습니다. 주눅이 든 것 같은 표정의 부부는 주변을 힐끔거리면서 둘러봅니다. 혹시나 누군가가 자신들에게 항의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심을 가진 채로요. 몇 분이 더 지나고 누군가가 참지 못하겠다는 듯이 벌떡 일어나 부부에게 다가옵니다. 기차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저희 채널은 제보해주신 사연자를 바탕으로 사연자를 대신하여 소개해드립니다. 일부 내용과 이름은 사연자의 개인정보를 위해 각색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스위스에서 온 안드레아입니다. 며칠 전에 매우 인상 깊은 일이 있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지금 저는 남편과 아이와 함께 한국을 여행 중이에요. 저희는 세계적 기업에서 가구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다가 재택근무의 장점에 푹 빠져 지금은 회사를 나와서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 삶을 살면서 많은 곳을 여행하며 지내고 있어요. 물론 직장에 근무할 때보다 돈도 적게 벌고 안정감은 조금 없지만 저희는 지금의 삶에 매우 만족합니다. 작년에 아이가 입원하고는 잠시 멈췄다가 아이가 태어난 지 1년쯤 지나자 저희의 역마살이 발동한 거죠. 그런데 부부 둘이 있을 때와 달리 나라를 정할 때 고려해야 할 것들이 늘어났습니다. 아이를 위해서는 위생 수준과 치안 수준, 의료 수준 이 세 가지가 모두 괜찮으면서도 인프라도 어느 정도 갖춰진 곳을 가야 했습니다. 고민 끝에 이번에는 남편의 강력 추천으로 일본 오사카로 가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일본은 고즈넉하고 차분한 나라이고 사람들이 예에 바르며 아시아 최고의 선진국이라고 했죠. 전통문화와 역사적인 명소들이 잘 보존되어 있고 오사카에서 조금만 나가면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의 도시들도 많았습니다. 서양인인 저희는 조용하고 예의 바른 동양인의 좋은 이미지만을 가지고 일본에 왔습니다. 그러나 막상 실제로는 뭔가 달랐습니다. 일본은 지나치게 옛날 방식을 고수하는 나라였습니다. 뭐든 느리고 아날로그를 사랑하는 나라였어요. 물론 제가 사는 유럽도 전통을 사랑하고 지키려 애를 씁니다. 그래서 행정처리도 느리고 우편물과 택배 배송 같은 것도 빠르지 않죠. 그런데 일본은 그런 제가 봐도 답답한 면이 있었어요. 일단 그들은 현금을 사랑합니다. 모두들 동전 지갑을 들고 다니며 동전을 세워 지불합니다. 맙소사. 지금 우리는 휴대폰 하나로 다 결제하는 세상 아닌가요? 한 번은 오사카의 유명한 라면집에 갔는데 현금 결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저희가 외국인이어서 일부러 그런가 주변을 봤더니 또 그건 아니더라고요. 심지어 그곳은 노점상도 아니었고 지역에서 꽤 이름난 식당이었습니다. 모두들 동전까지 세워가며 돈을 지불하는 모습이 몹시 답답해 보였네요. 여기에 일본 문화 특유의 눈치를 많이 봐야 하는 점도 힘들었습니다. 일본인은 조용하고 예의 바르다는 이미지가 있었는데 일본인들의 머릿속에는 민폐를 끼치면 안 된다라는 사고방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민폐 끼치면 안 된다는 말을 겪어보니 너무나 답답했네요. 일본의 전철과 버스는 지나칠 정도로 조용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휴대전화라도 울리면 긴장감이 감돌아요. 통화하기 몹시 부담스럽다고나 할까요? 급한 연락이 와 어쩔 수 없이 작은 목소리로 주의하며 통화를 한 적 있었는데 어떤 할머니가 매서운 눈으로 저를 째려봐 식은 땀이 흐르더군요. 물론 공공장소에서 매너 없이 큰 소리로 떠들면 안 되는 거 저도 알아요. 그렇지만 꼭 필요한 상황은 이해해주면 서로 살기 편하고 참 좋을 텐데 매정하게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배려가 없더군요. 그런 일은 사실 조금 불편했지만 일본에서 지내면서 가장 슬펐던 일이 있어요. 바로 아기의 울음소리 때문에 기차에서 쫓겨난 일이었습니다. 오사카에서 기차로 1시간이면 다녀올 수 있는 많은 관광지가 있어요. 그날 우리 가족은 고베를 갈 예정이었습니다. 고베에 가서 맛있는 스시를 먹을 생각에 들떠서 기차를 탈 때만 해도 무척 행복했죠. 하지만 아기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자 일제히 사람들이 저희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와서 직접 뭐라고 하거나 화를 낸 것은 결코 아니었지만 모든 승객이 저렇게 아무 말 없이 노려보는 게 더 무서웠습니다. 어떻게든 아들을 달래보려고 애썼지만 아기는 쉽게 울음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부부는 아이를 5분 가까이 달랬고 마침내 아기가 울음을 멈췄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쉬는 그때 철도 승무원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의 영어는 몹시 알아듣기 힘들었지만 대충 이해하기로는 승객 중 누군가가 아기 울음소리에 항의했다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죄송하지만 자리에 앉아있지 말고 승객 좌석이 없는 화장실 앞 기차 출입구 쪽에서 서서 가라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고작 2살짜리 아이가 5분 정도 울었다고 비용을 지불한 좌석에 앉을 수 없다니요. 아이는 아직 말을 하지 못해 자신의 불편함을 표현했을 뿐인걸요. 기가 막혔습니다. 물론 아이가 울면 저도 시끄럽고 불편합니다. 그렇지만 부모나 아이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그 정도의 배려와 이해가 없는 것이 민폐를 끼치는 것을 싫어하는 민족성과 같은 건가요? 전혀 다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희 가족은 그 일 이후로 아이와 공공장소에 가는 일이 몹시 부담스러워졌고 일본에 와서 지낸 지 한 달 정도 되자 너무 불편해서 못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래 일본에서 2달을 지내고 돌아갈 예정이었던 저희는 계획을 수정해서 가까운 한국에 가기로 했습니다. 사실 저희에게 한국과 일본은 큰 차이가 없는 이미지였어요. 생김새도 비슷하고 문화도 비슷하다고 생각했죠. 그렇지만 가끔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통해서 우연히 봤던 한국의 활기 넘치는 모습이 떠올라 모처럼 멀리 아시아까지 왔으니 들려보자 하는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한국으로 넘어올 때는 다행히 밤 비행기라서 아이가 자면서 무사히 왔어요. 그렇게 저희가 머물렀던 서울은 일본과는 다른 매력이 넘치는 곳이었습니다. 왜 저는 두 나라가 비슷하다고 선입견을 가지고 있던 걸까요?
일단 한국인들은 시끄럽습니다. 그러나 몹시 유쾌하고 흥이 넘칩니다. 참견도 잘하고 저희 아이가 귀엽다며 말도 많이 걸어주었어요. 일본에서는 전혀 경험하지 못한 거죠. 일본에서도 저희 아이를 보며 귀엽다 연발하면서도 절대 다가오지 않았거든요. 가장 놀라운 것은 한국은 정말 스피디한 나라입니다. 음식을 시켜도 5분 만에 뚝딱 나와요. 택배가 다음날 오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모든 한국인들은 휴대폰으로 일을 처리하더라고요. 신용카드도 들고 다니지 않고 결제도 휴대폰으로 하는 모습을 보니 일본과 참 비교가 되었습니다. 며칠간 서울을 여행하며 즐긴 저희 가족은 점점 용기를 얻어 부산이라는 도시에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대한민국 제2의 도시라고 들어서 기차를 타고 3시간가량 가야 했지만 도전을 하기로 한 거죠. 그러나 막상 기차에 오르려니 일본에서의 안 좋은 경험이 떠올라서 몹시 긴장되었습니다. 제발 우리 아이가 울지 않고 잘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기차에 올랐지만 역시나 우리 아이는 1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다시 칭얼거리기 시작합니다. 또다시 일본 기차에서 겪었던 악몽이 재현되는 것 같았죠. 아기의 칭얼거리는 소리는 갈수록 커지더니 결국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주변을 살펴보니 화들짝 놀라서 잠에서 깨는 사람들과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 주위를 둘러보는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점점 눈치가 보이기 시작한 저희는 아이에게 제발 그쳐달라고 애원하면서 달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한 젊은 남성이 벌떡 일어나더니 저희에게 다가왔습니다. 한국인들은 역시 성격이 급해서 역무원을 통하지 않고 저희에게 직접 항의를 하려는 건가 생각했는데 그 남성은 저희에게 영어로 혹시 아이가 아픈 것은 아닌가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저는 매우 놀랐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우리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서 안도했습니다. 저는 아픈 것은 아닌데 답답하고 불편해서 우는 것 같다고 이야기했죠. 그 과정을 지켜보던 앞에 있던 한 무리의 알록달록한 옷을 입은 중년 여성들이 너도 나도 한마디씩 했죠. 물론 저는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청년은 제게 혹시 아이가 쌀을 먹을 수 있냐고 물었죠. 아주머니들께서는 아이가 배가 고픈 것 같다며 동그란 달처럼 생긴 과자를 건네셨어요. 이미 이유식을 시작한 아이였고 제가 살짝 먹어보니 그 동그란 과자는 고소하니 맛있었어요. 아마 평소 같았으면 모르는 사람이 건넨 먹을 것을 아이에게 주지 않았을 텐데 저도 얼른 아이가 울음을 그치길 바라는 마음에 허락했죠. 우리 아들은 그 과자를 입에 넣고 빨더니 금세 울음을 그치더군요. 그 모습을 보고 중년의 여성들은 큰 소리로 웃으며 기뻐하고는 커다란 봉지째로 제게 건네더라고요. 청년은 그게 뻥튀기라는 한국 과자라면서 한국에서는 어른들이 아이들이 귀엽고 이쁘면 모르는 사이여도 사탕도 주고 과자 사 먹으라고 돈도 주는 문화가 있다면서 설명해 주었죠. 저는 어찌할 바를 몰라 그저 고개를 숙이며 인사를 할 뿐이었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저희 가족은 무사히 부산에 도착했고 즐겁게 여행할 수 있었습니다. 며칠간의 부산 여행을 마치고 서울 숙소로 돌아오면서 저희 부부는 한마음으로 한국에 조금 더 머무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이와 함께 다녀보니 한국과 일본의 차이를 완벽히 알겠더라고요. 나중에 만난 한국 친구를 통해서 들었더니 그것이 한국인 특유의 정이라는 거였습니다. 아직 완벽히 이해한 것은 아니지만 저는 그것이 몹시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이런 나라라면 좀 더 오래 머물면서 아이와 함께 여행해도 좋지 않을까 싶었어요. 일단은 90일 동안 비자 없이 머무를 수 있기에 3달 정도 있어 볼까 해요. 지내는 동안 새로운 사연이 생기면 또 소식 전하겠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과 일본을 번갈아 방문한 어느 스위스 부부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사연 맛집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연을 소개해주고 싶으신 분은 공식 메일로 언제든지 제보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